자, 65번을 보면 정사각형이고 그러면 이제 봐야 될 게 이거야. 뭐냐면 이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얘는 1 이렇게 되겠지. 정사각형이니까. 그러면 접점을 우리가 뭐 t 이렇게 두어 보면 자, 접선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겠지. <clears throat> 자, 보면 이렇게 t, 마이너스 2t 제곱 더하기 8분의 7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이제 접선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4t가 되는데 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t는 4분의 1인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접선, 접점 뭐가 되냐면 얘가 4분의 1이니까 콤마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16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8분의 1 더하기 8분의 7 하면 8분의 6이니까 4분의 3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요 정사각형, 그러니까 요 직선 방정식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서 얘 이렇게 되니까 y는 마이너스 x 4분의 3이 나와야 되지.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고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얘 둘레의 길이는 하면 여기가 1, 1 하면 여기가 루트 2 이렇게 되니까 4 루트 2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자, 66번을 보면 대략 상황을 보면 하나는 아래 볼록, 하나는 위로 볼록이고 그 중에 한 점, 근데 1, 4분면에서 만나는 점이니까 교점을 한번 구해보면 갖다 두면 넘어가면 2x제곱 그 다음 더하기 2x 빼기 4 x제곱 플러스 x 빼기 2는 0. 그러면 뭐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x가 1하고 마이너스 2인데 1, 4분면이니까 얘 좌표로 알 수 있지. 1, 아무데나 넣으면 되지. 1, 2야. 여기에서 그은 접선, 여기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 이렇게 됐고 얘가 L과 M일 때 두 직선 LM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건 상이라고 하기에는 자, 하나씩 뜯어보면 되지. 두 개 붙어있다고 어려울 게 아니라 여기 얘한테서 1,2에서의 접선 방정식을 찾고 얘도 1,2에서의 접선 방정식을 찾으면 되겠지. 그러면 얘 미분하면 2x인데 1 넣으면 기울기가 2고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인데 1 넣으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4야. 그럼 기울기가 2면서 1,2를 지나는 건 y는 2x가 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4면서 1,2 하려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지. 그림 그려서 넓이 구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67번을 보면 중심이 원점인 원 C가 곡선 여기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한다 라고 했거든. 자, 그리고 이제 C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봐라 라고 했지. 이 문제랑 그 다음에 69번 하고는 뭐 이런 유형의 문제는 대체로 아이디어는 같아. 자, 그래서 천천히 한번 해보면, 자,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여기가 접한다라고 했거든. 그럼 얘가 접점이 되고 여기서 이제 접선을 긋게 되면 원의 중심, 원의 성질에서 접점하고 연결하면 수직이 되며 얘가 반지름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접점을 설정할 거야. T, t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니? 기울기는 뭔데? 미분한 거에 t 넣은 거니까 2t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이해되니? 자, 그러면 일단은 얘 기울기가 2t가 되고 식만 세우면 돼. 미지수 하나니까 식 하나만 세우면 되거든. 뭐냐면 얘 기울기가 2t인데 그 다음에 그럼 요 기울기는 뭐야? 요 기울기는 자, 얘가 0,0이잖아. 그러면 직접 좌표로 하니까 기울기 하면 t-0분의 그 다음에 t제곱 마이너스 빼기 0 하니까 t제곱 빼기 4야. 그럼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지? 이해되니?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럼 t제곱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2분의 t가 t분의 t제곱 마이너스 4 맞지? 그 다음에 얘 기울기는 2t 맞고, 그러면 2t 곱하기 t분의 t 마이너스 4 그치? 구려 구려. T제곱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t제곱이 얼마 나오니? 2분의 7이 나오지. 자, 그러면 t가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루트 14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데 우린 여길 t라고 놨으니까 이렇게 둘 거고. 자, 그럼 이제 된 거네. 반지름 하면 뭔데? 0,0하고 t, 뭐죠? 직선 방정식하고 거리 구해도 괜찮고, 아니면 얘 제곱하면 2분의 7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거든. 그럼 두 점 거리 공식을 실제로 구해도 괜찮고. 자, 그럼 얘가 뭐가 되겠어? 루트 4분의 14니까 2분의 7 제곱하면 더하기 제곱하면 4분의 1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얼마에 얘가 4분의 14가 되니까 4분의 15 해서 2분의 루트 15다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68번을 보면 중심의 좌표가 얘인 원 C와 얘가 2, 4분면에서 접한다 라고 했어.
자, 이거는 또 역시 상황에 맞게 그림을 그리면 되잖아. 이렇게 됐고 위로 뒤집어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4가 중심인데 얘와 2사분면에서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대략 상황에 맞는 그림은 뭐 이런 식이란 얘기야. 이해되겠지? 자, 이런 상황이다. 여기서 접한다. 마찬가지 아까 했던 것처럼 자, 여기서 이제 접선을 그을 텐데 요 점을 세팅해 t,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3 이렇게. 그래서 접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니까 얘를 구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반지름이 나와 있나? 반지름이 나와 있진 않네. 중심이 마이너스 5,4 다 됐네. 그럼 아까처럼 하면 되겠다. 자, 일단 한번 해볼 텐데, 자, 이 기울기가 얼마야? 이 기울기. 이거 미분한 거에 t 넣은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2t 이렇게 돼. 기울기가. 그 다음에 요 기울기는 어떻게 돼? t 플러스 5분의 그 다음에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랑 얘랑 수직 이렇게 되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하면 t값이 나오겠지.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69번을 보면 자, 여기서 접한다 라고 했거든. 다 패턴이 같아. 이렇게. 역시 이제 요거의 접점을 뭐 생각해봐도 괜찮고 t, t 계속 그 방법을 하니까 이제 좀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면, 자, 얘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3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x가 1때 기울기는 1 넣으면 얘 기울기가 4인 거야. 맞아? 그럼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수직이 되고, 그럼 얘 기울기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지. 되니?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의 접선 한번 생각해보면 여기가 1,1이잖아. 그럼 우리 이거 다 구할 수 있어. 자, 요 직선 방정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기울기가 이제 4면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이면서 1,1까지 알잖아. 그럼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 1 넣으면 1 나와야 되니까 더하기 4분의 5야 이렇게 되겠지. 뭐가? 얘가. 자, 여기를 우리가 하나 설정해봐. 얘를 0,a라고 한다면 자, 어떤 과정을 거칠 수 있을까?
어떤 과정을? 자, 얘 바로 알 수 있어. 원의 중심, 얘가 수직이니까 얘가 얘 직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면 0,2 하면 0,4분의 5지 뭐. 되겠니? 다 했네. 반지름 구해봐라면 이런 게 상 써 있는 것 때문에 막연히 어렵겠다라는 생각만 안 하면 돼. 이 좌표 0,4분의 5 구했고 얘 1,1이니까 둘이 거리 공식으로 거리 구하면 반지름이 나온다. 이렇게 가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70번 계산 위주의 문제가 될 거야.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이라고 했거든. 롤의 정리가 뭔지는 알 거라 생각하고, 자, 그러면 f'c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거 계산하면 되지. 전개해서 하면 돼. 그러면 3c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c 마이너스 8이야. 그치? 자, 얘가 0이 되는 c가 뭐냐를 찾으면 각자 구하면 되는데 그 c의 합은 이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해주면 될 거고, 자, 71번 얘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는 인 거지. 그러면 이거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를 풀려면 롤의 정리에 대한 내용을 알아야 되겠지. 그 다음에 F1과 F4가 같아야 된다라는 거. 1 넣으면 K-1이고 4 넣으면 4K-16이니까 같으려면 3K, K는 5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롤의 정리 한번 써보면 F'C는 0인 C가 1과 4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F'C는 뭐야? K가 5니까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되지. 미분한 거에다가 C를 넣으면 5-2C는 0이 되는 거. 그럼 C는 2분의 5 이렇게 나올 거고, 롤의 정리에서는 굳이 풀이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너희가 답을 보더라도 이제 그 틀에 맞춰서 해주면 되니까 선생님이 따로 언급할 건 없을 것 같아. 너희가 보고 안 되는 건 질문을 하면 선생님이 해보는 요런 정도면 어떨까 싶다.